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확정. 6월 3일 조기 대선 유력. 예상 일정. 4월 4일 헌재 탄핵 인용. 6월 3일화 제21대 대통령 조기 선거 유력. 헌법 제68조 2항. 대통령 궐위 시 60일 내 후임 선출. 공직선거법상 세부 일정 예상. 4월 중순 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선거일 공고. 5월 4일 토 공직자 사퇴 마감. 5월 1011일 후보자 등록. 5월 3031일 사전투표 실시 금토. 6월 3일화 본 투표 임시공휴일 지정 가능. 저녁 8시까지 투표, 밤에 당선인 윤곽 나올 듯. 윤 전 대통령 탄핵 경과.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. 12월 14일 국회 탄핵안 가결 찬성 204표. 4월 4일 헌재 8인 전원일치로 파면 결정. 헌법과 법률 위배, 국회 선관위 무력화는 용납 불가. 이제 각 정당 5월 초까지 대선 후보 확정. 이재명 등 유력 주자들 본격 경쟁 돌입. 2025년 새 대통령은 누가 될까? 여러분의 예상과 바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 and 구독하면 조기 대선 모든 일정 계속 알려드립니다. 좋아요 and 구독으로 더 빠른 뉴스 받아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